자, 오늘 케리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케리움. 오늘 참석률이 굉장히 좋아요. 저희 세계결사 한 팔십 명 정도 모였고, 블로핑하고, 예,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. 시간 잴 겁니다. 예.
음. 마지막에
아, 케리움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저희가 이십일 분 정도 걸렸고, 지난번보다 어, 사람이 더 많습니다.
돌진대 따라가
사람이 더 많고, 요번에 한번 저희도 기록 한번 세워보자라는 느낌으로 어, 풀도핑하고 이 단계 물약까지 다 먹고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돌진
케리움이 생각보다 패턴이 쉽더라고요. 패턴이 쉽고 이게 딜체크용 패턴들이 좀 있는데 어, 저희가 인원이 충분하고 이제 스펙이 되기 때문에 어, 그런 걸 좀 수월하게 넘기니까 이 보스가 굉장히 좀 쉽게 잡히더라고요.
나가시고 아니
저는 현재 별둥몬, 백서몬, 여기 두둥몬 이렇게 세 명이서 탱을 보고 있습니다. 세 명이서 탱을 보고 있고, 요 탱커 뒤로, 방패 뒤로 서면은 요게 그 척살도 그렇고 요 패턴도 무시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좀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이십 분 내로 한번 잡을 수 있게 <laughs> 모두를 한번 깜짝 놀래 보자, 깜짝 놀라게 해보자 라는 생각하고 있는데, 음. 이 대장은, 어, 대장을 먼저 잡아야지 보스 딜이 나갑니다. 대장이 떠 있는 상태에서는 보스가, 어, 부적인 상태예요. 이렇게 중앙에 자리 잡히면은 저희가 딜하는 거로 중앙에서 잡는 전략으로 짜고 있습니다. 망령 소집 패턴은 마지막 페이지에 몹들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, 딜이 좀 부족할 때는 부담스러울 수는 있어요.
전멸
이렇게 피가 많이 빠지면은 이제 힐러들의 싸움입니다. 힐러들의 싸움. 척살 요쪽에서 좀 막혔네.
척살 다 풀렸고, 오늘 조금 힐이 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탱커 피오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죠. 요것도 이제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방패가 세 명이 있어야, 있어야 됩니다. 방패가 세 명 혹은 두 명이 있어야지 어, 내가 좀 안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고.
본, 본진이 가까이 있는 거.
아, 딜 들어가는 거야. 기가 막히다 그냥. 녹는다 녹아. 오늘 막 익재형이 뭐 화들짝 놀라지 않을까 <laughs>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예, 중앙에 올 때까지는 저희는 딜, 딜보다 자리 위치를 좀 보고 있어요. 일자리 나왔네요. 요것도 방패로 막히는데 그 피하기 쉬우니까 피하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전체기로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힐, 힐 테스트도 됩니다. 힐도 잘 봐야 돼요. 이쪽에 좀 힐이 빠졌네. 쌀 여기 한 명 걸렸는데. 돌치 나오면은 요거 테스트도 같은 느낌으로다가 왔다 갔다. 아우, 너무 좋다 지금. 그리고 요건 테스트도 같은 느낌으로 왔다 갔다.
빠지고 왔다 갔다. 여기서 안 빠지고 딜을 하니까 훨씬 딜 타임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어. 집행관이 방패를 해주고 어, 딜러들이 좀 여유있게 딜을 할 수 있게 되니까 훨씬 더, 어, 컷 시간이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. 대장, 대장 나왔네요. 와, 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 씨, 어까지? 막으로 오고, 그 자리 잡고, 탱커 뒤에 자리 잡는 거를 항상 명심하고 진영을 짜면 됩니다. 안 움직이네. 요, 요게 그 가서 딜을 할 필요가 없는데, 어, 자리 잡을 때까지 딜할 필요가 없어.
기다려요.
막패네 벌써. 잡았다. 탱커, 자기 탱커 딱 보고 탱커 뒤로 이렇게 서 있으면 됩니다. 딜러들은. 잘 나온다. 잘 막았고.
뒤로 빠져. 쉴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여기 자리가 안 잡히면은 좀 더 딜 로스가 나는 건데, 그래도 뭐 요, 요렇게 하는 게 안정적이더라고요, 저희 입장에서.
왔다 갔다. 이렇게 하면 제일 깔끔하다. 이게서 돌진기가 있어가지고 자리가 계속 바뀌는 건데, 돌진기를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좋다. 척살 명령 다 막혔죠? 엄마 기가 막힌다 그냥. 우리 그 집행관분들이 너무 잘하신다. 왔다 갔다. 안 따라오면 더, 더 딜로스. 요럴 때 이제 그 척살이 나오거나 뭐 다른 게 이제 꼬여서 나오면은 좀 빡세긴 하거든요. 움직임을 같이 움직여주고
열두 시 쪽 와줘야 돼.
빨리 자리 잡아야 돼. 이럴 때 힐이 많이 많이 필요한 상태, 본대 힐이 많이 필요한 상태. 척살이 나온 지 오래됐죠.
좀
척살 나올 거를 좀 봐야겠다. 엄마, 기가 막힌다.
빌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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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빌렸어요. 빌 충전해. 어, 그, 네, 그, 조심해야 돼요.
여기 모여야 된다.
하나,
요거는 이제 탱커 뒤로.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더 쉬워요. 제가 볼 땐 고래사자보다 더 쉬운 것 같은데, 딜컷, 힐컷, 뭐 우리 탱커의 센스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좀 필요한 부분이고, 어, 딜이 좋으면 좋을수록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는 보스입니다. 결국엔 저 망령 패턴에서 망령 패턴, 이제 대장 패턴에서 딜 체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, 거기서 딜을 얼마나 빨리 뽑을 수 있느냐라는 게 중요한 부분이고, 어, 그거 외의 패턴은 좀 단순한 느낌입니다.
공공이 뒤로.
예. 여기서 좀 시간을 많이 끌면은 어, 좀 힘든 거죠. 네, 뭐 저희가 지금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,
중앙 빌려주세요.
자리를 다시 잡으면은 또 딜 들어갈 수 있게. 여기 딱 가운데 자리죠, 가운데 자리. 요거는 좀 안 좋게 나왔다. 그죠? 면역자 어딨어?
중앙 좀 피해주시.
요번에 좀 죽었다. 이렇게 사고가 한 번씩 발생하더라고요.
이게 어디?
왜냐면 패턴이 이렇게 겹쳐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패턴이 겹쳐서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게 한 번씩 사고가 발생하더라고요. 근데 고러, 그럴 때, 어, 잘 이제 어떻게 얼마나 잘 넘기느냐, 요게 또 테스트가 되는 것 같고, 망령 끝나고 나면 힐 테스트, 힐 테스트. 전체기가 계속 들어간 상태였기 때문에 힐을 얼마나 회복을 시켜주나.
이거
별동물이 너무 여쭤 붙었는데,
오른쪽 아직 있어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두 번씩 겹쳐서 나올 때가 있어. 아니, 괜찮은데. 자, 자, 이렇게 일, 일렬로 될 수 있도록
왼쪽.
우리 탱커를 믿어야 됩니다. 빠지고, 빠지고, 왔다 갔다.
왼쪽에 있어요. 어디?
어? 야, 시, 십오 분 컷이네, 십오 분 컷. 야, 신의 방패, 아키루.
뭐?
야, 기가 막히다. <laughs>
흰색이
아, 요렇게 저희 잡고 뭐 전설 아키론까지 먹었습니다. 아, 기가 막힌다. <laughs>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잡는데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, 저희 기록 달성했습니다. 컷.